과립형 쌍화차 맛있게 먹는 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
이 탕약을 마셔라.
동의보감 레시피인 아홉 가지 한약재로 쌍화 진액을 만들고 거기에 생강 진액과 흑설탕, 대추, 아몬드, 토종참깨가 들어있어 아주 꼬숩고 든든해요. 특히 토종참깨가 킥이에요. 쌍화차를 먹는 첫 번째 방법, 오리지널. 돌고 돌아 순정인 오리지널 쌍화차. 쌍화차를 공복에 먹으면 효과가 두 배. 전날 피곤했다면 일어나서 쌍화차 한 잔 추천드려요. 두 번째, 쌍화라떼. 두유만 넣어주면 이것이 바로 Korean traditional 짜이. 정말 이거 너무 중독적이에요. 쌍화차의 매운기를 잡아주어 부드러움과 고소함이 극대화됩니다. 세 번째, 아쌍. 이번 여름 아아 말고 아쌍 어떠세요? 쌍화차를 차갑게 먹어보았는데 토핑이 바삭바삭하게 씹혀서 참 별미더라고요. 쌍화차는 감기에 좋은 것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감기에도 좋지만 가장 좋은 효능은 원기 회복이에요. 박카스 같은 자양강장제 역할을 하죠. 그래서 계절에 상관없이 에너지가 필요한 날 한 잔씩 마셔주면 좋아요. 카페인 많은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 말고 쌍화차 어떠신가요?